라스트 빅딜 함께 하시죠. 오늘 시장 안에서 주목받았던 종목들 체크해 보고요. 종가 매수 여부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권희 위즈웨이브 대표, 유창희 오로라 투자자문 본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두 분과 함께 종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핫했던 쪽 2차 전지 단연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LG엔솔인데요. 여러 가지 호재가 함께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4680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두 분 모두 종가 매수 의견 주셨거든요. 자, 이건희 대표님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네, 일단 뭐 LG엔솔 지금 뭐 항상 2차전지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42만 원 복귀했다는 게 좀 의미가 크고요. 그것도 이제 40만 원대를 금방 깼다가 지금 다시 4% 이상 상승하면서 지금 오늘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 이제 4680 배터리 관련된 이슈가 가장 큰 것 같고, 지금 현재 뭐 그 외에 이제 유럽발 뭐 관세도 생각보다 좀 고율로 올라갔습니다. 43.5%면 기대했던 것보다는 한 10% 가까이 더 높게 책정이 되면서, 물론 이제 최대치니까 물론 그거보다는 적게 부과하는 물량도 있을 텐데, 일단은 좀 기준이 높아졌다는 부분에서는 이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을 이미 했고요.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42만 원대에서 얼마나 더 치고 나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사실은 더 고민일 텐데, 지금 4680 배터리 드디어 이제 뭐 12월부터 양산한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공식적으로.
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좀 붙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 이제 관련주들에서 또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가 더 있는 게 지금 건식 공정 관련돼서 또 얘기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건 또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공정의 단순화로 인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부분들, 또 지금 앞으로 향후에 나올 수 있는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근데 지금 당장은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지만 저는 대선 전까지만 끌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다시 트럼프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언제든지 이제 2차 전지는 트럼프발 이슈로 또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업황은 돌아서고 바닥을 잡는 것 같지만 여전히 정책적인 리스크라든지 정치적인 리스크는 좀 남아있다라는 부분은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G에너지솔루션 지금 2차 전지 대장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단기적인 모멘텀들은 있지만 대선 전까지는 특히나 이제 대선 관련해서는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뜨거웠던 종목 중에 하나죠. 바로 현대로템인데요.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자, 두 분 다 동그라미 들어주셨습니다. 이번엔 유창희 본부장님 의견 들어볼게요.
네, 현대로템은 이제 다들 알다시피 방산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지금 중동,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지금 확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죠. 네타냐후 총리가 일단은 뭐 트럼프를 지지하는 부분들도 좀 있고, 조금 계속해서 그 지금 레바논이라든지 파키스탄 뭐 이쪽 관련해 가지고 좀 이번에 확실히 뭔가 매듭을 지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썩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방산주들의 어떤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다. 사실은 이번에 좀 의미가 있는 거는 사실 약간 중동 이슈가 발생하거나 지정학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 소형주들, 뭐 슈니드라든지 스페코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움직임이 더 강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중대형 혹은 대형 방산주들이 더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현대로템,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등이 강하게 상승을 좀 하고 있고요. 현대로템을 좀 더 이제 관심 있게 보는 것은 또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주로도 분류가 되죠. 차량 철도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러우 전쟁이 뭐 올 연말이나 내년에 뭐 종결된다라면 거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현대차 그룹이 해외 공장을 계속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도라든지 미국 시장이라든지. 그러면 현대로템이 그거를 대부분 받아서 수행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중동 이슈 때문에 방산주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꼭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방산주만 있는 기업보다는 방산주 외에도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매출 성장이 계속 나올 수 있는 기업을 좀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현대로템을 좀 선정을 좀 해봤습니다.
예.
방산에 더해지는 재건 쪽의 기대감까지 현대로템 종가 매수해봐도 되겠다라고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파마 리서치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리쥬란이 국내 인기를 넘어서 해외 쪽에서도 인기가 굉장하다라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연일 상승하고 있는데요. 파마 리서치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두 분 모두 종가 매수 의견 주셨거든요. 이건희 대표님 의견부터 들어볼게요.
예, 일단 뭐 그 창희 대표님이 워낙 이거 좋게 말씀하셨던 분이라 5 나올 줄 알았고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신고가인데 이게 또 더 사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은 지금은 이제 물려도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어.
오.
그러니까 오늘 안 사더라도 뭐 언제든지 가격은 한번 조정은 나올 텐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사셔도 상관은 없고 일단은 좀 발을 좀 담궈놔야 계속 보게 되겠죠.
음.
일단 파마리서치는 리쥬란 그다음에 뭐 콘쥬란 이렇게 두 가지가 크게 있는데 리쥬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피부 미용 의료 기기로도 분류가 되고 또 이제 화장품으로도 쓰이고 이제 이거 한번 맞으시면 뭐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 중에 10명 중에 8명은 다 극찬을 합니다.
음.
근데 2명이 극찬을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래 피부가 좋으신 분들. 예, 그래서 이렇게 해도 별 티가 안 나는 그런 분들은 별 효과 없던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예.
근데 이제 좀 본인이 굉장히 안 좋다 생각을 하면 가면 확실하게 달라진다.
음.
그 부분이 이제 지금 뭐 헐리우드 배우들이 나도 연어 정자 맞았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하는데 미국에 진출 안 했습니다.
음. 예, 예.
아직 파마리서치.
음.
멕시코에는 진출돼 있는데 그래서 멕시코까지 가서 맞고 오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음.
그럼 지금 아직 진출하지 않은 국가들에서조차도 벌써부터 이제 한마디로 어그로를 끌고 있는 이제 관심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 중이고요.
음.
지금 해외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를 넘어서 이제 해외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기 때문에 파마리서치가 성장세는 생각보다 가파를 수 있다. 예전에 이제 그 메디톡스가 처음에 보톡스 이제 시장을 선점할 때 그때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동안은 메디톡스가 우리나라에서 뭐 50만 원, 60만 원까지 갔던 종목인데 그런 종목들을 뒤를 이어서 또 하나의 스타가 나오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해외 진출 초입기라는 점에서 앞으로 성장성 무궁무진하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자, 유창희 대표님 의견 더해서 들어볼게요.
네, 뭐 파마리서치가 이제 뭐 엠보싱 주사라고 하죠. 그래서 상당히 좀 인기가 있는데 앞에서 말씀 잘해주신 것처럼 보톡스하고 필러하고 또 다른 부분들이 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진짜 피부의 광채를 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고 있고 약간 맞을 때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진짜 엄청나게 아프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입자가 굵어서 그렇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맞아요.
어.
요즘에 우유 주사를 맞고 <laughs> 수면제를 맞고 이제 맞을
네.
음.
정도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부분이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아직 최종 단계 허가는 못 받았지만 내년 정도 되면 최종 단계 허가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최종 단계 허가를 받아야지 이제 주사제로 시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충분히 기대감 가져갈 수 있고 또 미국이라든지 이런 북미 시장 이런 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 가져간다라면 사실 지금 주가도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파마 리서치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봤는데요. 아직 미국 시장은 진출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소문이 나고 있다. 자, 해외 시장의 진출 초입기다. 자, 파마리서치 앞으로 더 갈 수 있다라고 두 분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다음 종목인데요. 자, 롯데케미칼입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아픈 손가락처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자, 롯데케미칼 종가 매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OX로 갈렸네요.
엇갈렸네요.
자, 이권희 대표님 의견부터 들어볼게요.
네.
예. 롯데케미칼은 투자 포인트는 굉장히 간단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중국의 경기 부양 이슈, 그다음에 PBR로 보면 한 0.2배 수준까지 내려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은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는데 지금 자리가 이제 딱 121선을 뚫을까 말까 지금 막 계속 이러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서 오히려 저는 뭐 충분히 반등은 더 나올 걸로는 보고는 있는데 오늘 종가보다는 한번 확인을 하자. 여기 한 10만 한 5천 원 정도까지 지지가 되는 걸 좀 확인하고 사도 늦지 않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워낙 바닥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등은 한 12만 원까지는 가능할 걸로 봅니다만 굳이 지금 살 거 많은데 롯데케미칼까지 살 여력이 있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그 반등 폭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올라야 반등해봐야 저는 한 12만 원 정도 보고 있는 이유가 이제 업황이 완전 돌아선 게 아니고 그다음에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 수요에 대한 기대인데 그건 아직 확인된 게 아닙니다.
예.
중국이 부양책을 이제 막 내놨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어떻게 보면 기대감이 좀 붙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워낙 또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한 뭐 PBR 0.45배까지는 뭐 언제든지 반등 나와도 무리는 없겠지만 이제 이게 업황이 확실하게 돌아선다는 뉘앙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 숫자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PBR 0.2배 수준 저평가 구간은 맞는데 업황이 확실히 돌아서는지를 보고 접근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자, 유창희 본부장님께서는 매수 의견 드려주셨죠?
네. 일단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어쨌든 이제 중국 경기 민감주들이 부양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왔고, 이제 며칠 좀 옆으로 횡보한 것은 중국이 이제 휴장이었죠. 물론 홍콩 증시는 상당히 강하게 올랐습니다만은 홍콩 증시도 사실은 지난주 초에 올라온 것이고 길게 보면 옆으로 좀 횡보하는 모습이다 보니까 이 국경절 연휴 끝나고 나서의 흐름을 좀 지켜보자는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또 나온 뉴스를 보면 내일 국경절, 이제 오늘이죠. 오늘 국경절 연휴 끝나면 내일 오전에 또 기자회견을 해서 중국에서 또 추가 경기 부양에 대한 어떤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모멘텀이 충분히 주가를 한 번 정도는 강세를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공급 과잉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고 실적이 뭐 엄청나게 돌아서는 건 아니지만 지금은 중국 경기 부양에 대한 어떤 키워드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감안한다라면 충분히 한 번 정도는 공략해 볼 수 있는 위치가 아닐까 판단을 좀 하고 있고, 저도 일단은 241선짜리 한 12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반응이 나온다라면 뭐 이번 달 중으로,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중으로도 한 번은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오전에 중국 당국에서 경기 부양책 관련해서 구체적인 코멘트가 있을 예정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한 번 더 좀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언급해 주시면서 종가 매수 의견 들어봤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중국 경기 부양책 관련해서 한 종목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철강주의 흐름 좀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현대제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두 분이 어떻게 보고 계실지 궁금하거든요. 바로 확인해 볼게요.
두 분 다, 네.
여기에서는 네, 일치했습니다. 이건희 대표님 의견부터 들어볼게요. 얘도 단기 반등인가요?
이제 올라오는 논리는 간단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중국에서 경기 부양하면 철강 수요가 많아지고 많아지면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도 중국의 철강 업체들 대부분 다 구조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과잉 생산 논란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밀어내게 하는 과정에서 아직까지는 이제 철강주들이 올라갈 가능성은 좀 부족하지 않겠나, 모멘텀이 살아날 가능성은 부족할 걸로 보이고요. 지금 또 하나가 중요한 건 부동산 경기가 확 살아나야지 사실은 제철 철강 수요가 확 좋아지는데 그 부분은 여전히 아직까지는 이제 중국에서 부양책을 어떻게 내놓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여전히 중국도 지금 공급 과잉 상태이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을 아주 강하게 이제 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드라이브 건다 하더라도 사실은 엄청난 인센티브가 있지 않은 이상 지금 뭐 추가 건설을 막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비어있는 아파트가 뭐 1억 채가 넘는다 그러는데 지금 우리나라 인구가 다 가서 살아도 될 정도로 지금 아파트가 남아도는 상황인데
그러니까요.
네.
여기에서 어떻게 부양책을 낼 것이냐, 중국 당국도 아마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지 간에 중국의 부동산에 관련된 뭐 규제 이런 것들을 좀 풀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다고 철강 가격으로 직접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은 좀 뭐 당분간 나오지 않을 걸로 보고요. 현대제철이 주로 이제 현대차 중심으로 이제 납품을 한 것 때문에 일부 장점을 갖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그 수요는 거의 뭐 정해져 있는 수요고 플러스 알파가 나와야지 주가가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은 뭐 여전히 이것도 단기 반등으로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직 중국 부동산 경기가 돌아서려면 멀었다라는 점, 이 부동산 경기가 돌아서야 결국 철강주도 본격적으로 상승 가능성 점쳐진다라는 점 포인트로 잡아주셨어요. 이건희 대표님께서 앞서서 뭐 화학 쪽도 그렇고 철강 쪽도 그렇고 중국 그 부양책 관련해서 볼 수 있는 종목들 다 X 주셨거든요.
네.
혹시 그러면은 이쪽 말고 중국 경기 부양책 관련해서 수혜 예상되는 쪽 보고 계신 쪽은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예 안 보세요?
오히려 지금 저는 소비재를 보는 게 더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지금 결국에는 민간에서 닫힌 지갑을 열어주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 이번 부양책이 이제 소비 쿠폰부터 시작해서 여러 이제 지방 정부들이 발행을 하고 서로 경쟁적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시진핑 주석이 말 한마디를 했는데 지금 각 성마다 지금 난리를 치고 이제 공산당 윗분들이 돈을 막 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단기적으로 쿠폰을 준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코로나 국면에서 보셨겠지만 자영업자들한테 일단 가는 게 더 크고요. 그럼 단기 소비주 관련된 종목들이 오히려 더 좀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중국에 진출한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라든지 뭐 일부 화장품 업체라든지 이런 쪽이 오히려 지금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소비재 관련 기업을 중심으로 대응해보자라고 말씀 주셨어요. 유창희 대표님께서는 X해 주셨는데요.
네.
의견 들어볼게요.
아까 뭐 롯데케미칼은 조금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화학하고 철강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좀 있죠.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소비가 좀 개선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화학은 충분히 좀 일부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철강은 어떻게 보면은 뭐 부동산이든 인프라든 뭔가가 여기 엄청난 뭐 투자가 이루어져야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좀 체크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또 최근에 현대제철에 올라온 것은 사실은 후판 가격의 이슈가 좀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지금 반덤핑이 지금 정부가 이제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후판을 적극적으로 만드는 회사는 현대제철밖에 없습니다. 동국제강은 이제 후판을 안 만들고 있고 포스코홀딩스도 상당히 조금만 만들고 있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반덤핑이 승소를 하는지 안 하는지가 좀 중요한데 아직은 이게 결과가 지금 당장 나오는 건 아니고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있고, 또 중국이 경기 부양을 한다고 해서 후판 가격이 오를 것인가, 그것도 저는 체크를 해야 된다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가 좀 올라가는 부분들은 조금은 체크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오히려 좀 반등을 줬을 때 비중 줄여 나가는 게 맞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대제철에 대해서 의견까지 들어봤습니다. 유창희 대표님께는 시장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삼성전자 3분기 잠정실적 발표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 장 초반에는 삼성전자가 약세를 보이다가 그래도 후반 들어서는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좀 볼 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빠지고 하이닉스가 상승하는 이 구도가 지속이 됐잖아요.
네.
내일 실적 발표 기점으로 어떤 흐름 예상되시나요?
저는 내일 실적 발표를 한다고 해도 하이닉스가 조금 더 좋은 상승을 이어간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만약에 삼성전자마저도 마이크론처럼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이 나온다라면 하이닉스는 두말할 거 없이 좋은 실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매력도가 지금도 반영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보합권이고 하이닉스는 5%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는 것이 보여주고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 하지만 삼성전자 오늘 정도는 한번 사볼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좀 보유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만약에 내일 예상보다 실적이 좋게 나온다 그러면 한 최소한 21선 언저리 한 65,000원까지 어떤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설사 약간 실적이 못 미친다고 하더라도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폭락 가능성은 제한적이지 않을까. 어쨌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매도할 만큼 매도를 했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최근에 올해 매수했었던 거를 7월 이후부터 다 전량 매도가 다 됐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공매도가 적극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추가적인 매도는 제한적이지 않을까.
음.
그럼 지금은 일단은 좀 기다려보는 게 맞다. 하지만 주가의 어떤 상승 탄력도는 하이닉스가 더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SK하이닉스가 더 탄력적인 흐름이 예상된다라는 부분들, 하지만 삼성전자도 6만 5천 원 선까지는 좀 기다려볼 수 있다라는 부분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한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마감 시보 듣고 돌아오겠습니다.